안녕하세요. 추쌤입니다. 제가 사는 한국은 오늘 영하 십 도 정도로 매우 추운 날씨였습니다. 이럴 때 감기에 많이 걸리시는데요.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 가지 증상을 한국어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목이 아파요. 목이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귀가 아파요. 귀가 아파요. 기침이 나요. 기침이 나요. 이빨이 아파요. 이빨이 아파요. 다리가 부러졌어요. 다리가 부러졌어요. 열이 나요. 열이 나요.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목이 아파요. 목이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귀가 아파요. 귀가 아파요. 기침이 나요. 기침이 나요. 이빨이 아파요. 이빨이 아파요. 다리가 부러졌어요. 다리가 부러졌어요. 열이 나요. 열이 나요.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꼭 여러 번 듣고 따라해 주세요. 그럼 좋은 밤 되세요. 추쌤이었습니다.